예, 전판에서 런구가 작정하고 와가지고 저희가 그냥 생존 4명 다 그냥 딱 크게 하려는 의욕을 안 보였어요, 사실. 저도 약간 루인이 있으니까 발전기 어떻게 돌려볼까 하고 해서 돌려보긴 했는데, 예, 살인마한테 갈고리 걸리고 잠식된 때까지도 이렇게 발전기가 하나 안 돌아가고 루인이 안 깨지니까 아, 이게 할 맛이 더 안 나더라고요. 이게 어떻게 해, 솔직히 해도 의미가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발전기 돌려야 되는데. 그러다가 결국 저 잡혔고, 예, 제가 죽을 때까지 보니까 발전기가 하나가 안 돌아가고 루인이 안 깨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발전기가 하나라도 돌아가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하나라도 돌아갔으면 제가 의욕을 가지고 해보려고 했을지도 몰라요. 근데 발전기가 아예 하나도 안 돌아가니까 그냥 의욕 떨어지더라고요, 아예. 어떻게든 그냥 발전기 하나라도 돌려놔야 다른 생존자들이 좀 의욕을 가지고 게임하는 것 같아요. 전판에서 저희가 좀 너무 그냥 자포자기한 식으로 게임했죠. 루인 찾는 거일 수도 있긴 하겠는데, 사실 그랬다면은 루인이 깨졌거나 아니면 최소한 발전기가 돌아가야 되는데, 제가 죽을 때까지 발전기가 안 돌아갔어요. 루인 없고 안 깨지고. 그러니까 확실히 발전기 하나라도 미리 돌려놓는 게 장기적으로 다른 생존자들한테 좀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 한번 이거 팽민 이거 이 의상 한번 입혀봤어요. 왜냐면은 위장 효과가 은근히 이 위장 효과가 생각보다 좋아서 가끔 이거 입혀보고 해보려고요. 이게 맥밀란 사유지에서 이거 입고 이게 숨어 다니니까 살인마들이 저 발견하는 게 좀 늦더라고요. 그러니까 평상시 제가 입고 평상시 입혀놓던 팽민이 의상에 비하면은 얘가 좀 더 위장 효과면에서 좋은 것 같아요. 뭐 몰입전 간에 뭐 어그로 끌리는 거 똑같은데 그 어그로와는 별개로 이 위장 효과 면에서는 얘가 뛰어난 것 같습니다. 여기 있구나 이거. 토구냐?
토구다, 씨. 피하자. 피하자, 피하자. 토구다, 씨. 솔직히 토구가 지금 한방도끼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, 아직. 저 매그가 처음 맞았던 게 도끼 던져 맞은 건지 아니면은 그냥 평타로 맞은 건지 모르겠는데 한방도끼일 수 있어서 그냥 쑥 쭉 뺐습니다. 야, 캠프 치는데? 야, 지금 캠프 치고 있어요. 아닌가? 아, 빠졌다, 빠졌다. 야, 씨. 토구가 루인 들고 왔다. 이거 다 죽이겠다는 얘긴데? 이게 제가 생존자 16랭으로 할 때는 솔직히 토구 중에서 루인 들고 온 사람은 거의 없어요. 루인 안 들고 오고 대신 실력으로 커버하는 사람이 많은데, 아, 여기서 갑자기 토구가 루인까지 들고 오네. 야, 망했다. 루인 없으면은, 그러니까 16랭, 생존자 16랭일 때 맞는 토구들은 대부분 좀 못하는 사람도 있긴 하겠는데, 실력으로 좀 이제 루인 없이 그냥 실력으로 커버하는 사람이 상당수 있어요. 그러니까 도끼 잘 던지거나 심리전 잘 하거나. 근데 이 사람은 지금 그 모든 걸 다 잘하는데 루인까지 들고 왔어요. 이건 뭐 절대 탈출의 여지를 주지 않겠다 이거죠. 앞만 봐도 이거 손절해야 되겠는데? 이번 판 그냥 손절하고 한번 탈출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구출한다고 해서 이거 될 일이 아니다. 앞만 봐도 이거 손절해야 되겠네요. 지금 제이크바까지 잡혔고 지금 갈고리에 걸린 상황인데, 이렇게 되면 토구가 조졌다, 야 이거. 미안하다, 야. 못 간다 이거. 손절할게요. 아니, 애지간해야 이거 구출해보겠는데 이거 어떻게 구출 답이 없어요. 이게 살인마도 잘하는 데다가 이게 어떻게 구출해서 같이 발전기에 돌려보자, 이것도 안 돼요. 지금 루인이 있어요. 네, 미안합니다. 근데 이거 구출 못할 것 같아요. 근데 왜 출구 찾다가 왜 이쪽으로 오냐 나.
썩을 나 봤네. 거리가 좀 멀어서 이거는 맞추기 쉽지 않죠, 사실. 거리 가까워야 좀 맞추기가 쉬운데. 한방토끼 아니시죠? 한방토끼 아니고. 야, 야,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 야, 이건 그냥 작정하고 죽이러 왔으니까 이건 뭐 어떻게 답이 없네요. 여기 와인이 좀 쳐다볼 필요 없어요. 저 구조 스킬도 없기 때문에. 또 빤히 쳐다보신다, 야, 이거. 아, 그냥 구석에 짱 박혀있을걸, 이거. 출구 찾겠다고 엄한데 왔다 갔다 하다가. 잠깐, 이거 아까 그 나 길막하는 제이크박은 아니겠지, 이거? 오 모양이 비슷하네. 살인마 이 정도면 최소 16랭이에요. 모델 17랭. 딱 17랭이네. 말이 17랭이지 저 정도면은 원래 실력으로 따지자면은 14, 13 될 겁니다.